오륙도, 너는 어째서? 오륙도인가? 다섯으로 보였다. 여섯으로 보였다. 보는 이에 따라 그 숫자가 달라진다. 태고적부터. 부산의 관문에 서서 오가는 배 숫자 세며 오늘을 지켜왔다. 보일 듯안 보일 듯 수줍음 머금은 채 떠나는 배 희망 싣고 돌아오는 배 반겨주는 오륙도는 분명 부산의 표상, 애절한 백고동 소리에 기약 없는 마도로스 사랑, 못내 아쉬워 눈물 감춘 사연도 묵묵히 지켜만 보았다. 황파 노도가 집어 삼킬 듯 휘몰아쳐도 살을 애는 북풍이 휘몰아쳐도 내일의 고요를 믿기 때문에 오늘의 그 고통을 기꺼이 참는다. 그래서 오륙도는 오늘도 부산의 관문에 서서 모든 사연 간직한 채, 굳건히 부산을 지킨다.